한때 우주를 텅 빈 공간으로 생각한 적도 있습니다. 항성과 행성, 위성만 있다고 생각한 거죠. 한때 태양계를 유순한 곳으로 여기던 적도 있었습니다. 생명이 등장하면 계속 조용히 성장할 수 있는 줄만 알았죠. 한때 멀리 보이던 하늘 속 세상은 직접 가야 볼 수 있다고 생각한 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멀기만 하던 세상이 우리 쪽으로 다가옵니다. 파괴력도 엄청나죠. 지구는 절대로 혼자가 아닙니다. 태양 주위를 도는 지구의 넓은 궤도를 들여다보면 다양한 크기의 소행성 무리들이 가로질러 지나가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발견된 가장 큰 소행성은 세레스입니다. 지름이 천 킬로미터에 육박하는 세레스는 허블 우주 망원경으로 볼 수 있을 만큼 커서 움직이는 모습과 뿌연 표면까지 관찰이 가능합니다. 세레스는 우리에게 위협의 대상은 아닙니다. 수십만 개의 다른 소행성들처럼 세레스 역시 소행성대에서 벗어나지 않으니까요. 소행성대는 화성과 목성 사이의 궤도 안에 존재하는데 태양계가 생성될 때 나온 암석의 잔해들로 가득합니다. 그러나 가끔 태양에 끌어당기는 힘이 아주 조금만 느껴져도 소행성은 궤도에서 빠져나와 지구의 공전 궤도 속으로 들어옵니다. 그런데 우리가 걱정해야 할 게 소행성뿐만이 아닙니다. 태양계를 지나가는 혜성이 마치 미사일처럼 다가올 수도 있으니까요. 그 뒤로는 먼지와 가스덩어리가 긴 꼬리처럼 따라붙죠. 혜성은 암석보다는 주로 얼음과 고체 상태가 된 가스로 이루어져 있지만 그 속도가 엄청나게 빠르기 때문에 충돌할 경우 그 파괴력이 소행성보다 훨씬 더 클 수 있습니다. 이 화면은 천구백구십사 년에 찍힌 것으로 슈메이커 레비 나인 혜성이 여러 조각으로 쪼개진 후 목성의 대기권과 충돌하는 모습입니다.
이후 태양계에서 가장 큰 이 행성에는 거대한 흑점이 생겼습니다. 그 흔적이 워낙 커서 지구 주위를 돌고 있는 허블 우주 망원경을 통해서도 볼 수 있죠.
For centuries, astronomers thought of the solar system as an orderly place where the planets, including Earth, quietly went about their business.
지난 수세기 동안 천문학자들이 본 태양계는 질서정연한 곳이었습니다. 지구와 같은 행성들이 조용히 제 궤도를 돌고 있었죠. 그러나 지금은 태양계가 우주의 사격장이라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Today, we realize the solar system is really more of a cosmic shooting gallery full of asteroids and comets that could threaten life on Earth.
수없이 지나가는 소행성과 혜성 때문에 우리의 생명이 위험하죠.
That's why exploring these objects is not just a question of science, but a question of survival.
결국 이런 연구는 단순히 과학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생존이 걸린 문제입니다. 아주 오래전 지구가 겪었던 충돌의 흔적은 지금까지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사실 지구가 겪은 충돌의 흔적은 대부분 바람과 물, 그리고 빙하에 의해 지워졌습니다. 그러나 달의 경우는 다릅니다. 달의 표면을 보면 운석구덩이, 즉 크레이터로 뒤덮여 있습니다. 강렬했던 포화의 기록들이 수십억 년이란 세월 동안 켜켜이 쌓여 있죠. 그 중에 가장 눈에 두드러지고 젊은 편에 속하는 크레이터는 티코입니다. 약 일억 년 전에 생긴 거죠. 천문학자들이 추측하는 바로는 당시 소행성대에서 충돌이 발생했고 그때 생긴 암석 잔해들이 우리 쪽으로 날아온 겁니다. 그중 하나가 달과 부딪혔고 티코를 만든 거죠. 지구와 충돌한 것도 있습니다. 그 일로 공룡이 멸종했고 지구 생명의 역사가 영원히 바뀌게 됐습니다. 소행성대를 제대로 볼 수 있게 된 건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부터였습니다. 미 항공우주국의 갈릴레오 우주탐사선은 목성으로 가던 도중 두 개의 소행성에 접근할 수 있었습니다. 첫 번째 소행성인 가스프라는 길이가 겨우 십팔 킬로미터밖에 되지 않았죠. 또 다른 소행성 아이다는 그보다 세 배는 더 컸습니다. 놀라운 사실은 또 있었죠. 작은 소행성이 마치 위성처럼 그 주변을 돌고 있었습니다. 비록 지나가며 본 모습이지만 소행성 탐사 계획의 시발점이 됐죠.
길이가 삼십오 킬로미터인 에로스는 지구에 접근하는 소행성 중에는 큰 편에 속합니다. 현재 경로상 지구와 충돌할 일은 없지만 어느 순간 갑자기 위협의 대상으로 변할 수 있는 소행성 종류를 연구하기에는 아주 좋은 대상입니다. 에로스와 달리 행성은 표면의 모든 지점이 거의 동일한 중력을 받습니다. 하지만 에로스는 모양이 불규칙적이다 보니 각 지점마다 받는 중력의 세기가 다릅니다. 그리고 에로스는 빠르게 회전하며 우주 공간을 굴러다니죠. 이런 모양의 천체 주변을 돈다는 건 쉬운 일이 아닙니다. 끔찍할 정도로 어려운 일이지만 소행성 탐사선인 니어 슈메이커호는 에로스의 표면을 샅샅이 살피고 광물 분포도까지 파악했습니다. 에로스는 암석과 금속으로 이루어져 있고 그 밀도는 지구의 지각과 비슷합니다. 탐사가 끝날 무렵 관제탑에서는 탐사선을 점점 더 에로스 가까이로 다가가게 해 에로스와 직접 충돌시킬 계획이었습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탐사선은 착륙에 성공했고 하강하는 동안 찍은 소행성 표면의 모습을 지구로 전송하기까지 했습니다. 탐사선을 소행성에 접근시키는 일은 사실 어려운 일입니다. 하지만 혜성을 상대로 똑같은 일을 하는 건 더 어려운 일이죠. 혜성의 기원은 태양계 끝자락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그 부분을 오르트 구름이라 하는데 우주선이나 망원경으로는 접근이 불가능한 곳이죠. 아주 가끔 혜성이 내부 태양계 쪽으로 훅 하고 들어올 때가 있는데 이때 태양의 열기 때문에 혜성의 얼어붙은 표면이 녹으면서 많은 양의 가스와 먼지가 분출됩니다. 이천사 년 우주탐사선 스타더스트호가 빌트 투 혜성을 향해 위험한 여행을 떠났습니다. 초근접 촬영을 하면서 혜성 표면에서 분출되는 물질을 채집하기 위해서였죠. 스타더스트호는 우리에게 작지만 그동안 태양계에서 볼 수 없었던 새로운 세계를 보여줬습니다. 빌트 투는 둥글게 움푹 파인 자국들이 많습니다. 옆면이 가파른 크레이터처럼 생긴 그곳에서는 가스가 뿜어져 나옵니다.
Quite a trail. Near spec has a great view.
Safe on the ground.
스타더스트호가 마침내 지구로 돌아왔습니다. 탐사선의 캡슐 안에는 혜성의 먼지 입자가 들어있었죠. 그 중에는 태양계보다 더 오래된 것 같은 먼지도 있었습니다. 이런 먼지를 통해 우리는 태양과 행성, 지구의 생명을 탄생시킨 고대 성운에 대해 많은 걸 알아낼 수 있었습니다. 이에 반해 딥 임팩트 계획은 다른 방향으로 전개됐습니다. 템펠 원 혜성에 도착하기 전 탐사선은 두 쪽으로 분리됐죠. 한쪽은 혜성을 향해 곧장 날아가 혜성의 핵과 충돌했습니다. 부서진 잔해가 우주를 향해 연기 기둥처럼 뿜어져 나갔습니다. 다른 한쪽은 이 모든 걸 지켜보며 갑작스러운 폭발로 혜성에서 떨어져 나온 잔해 물질들을 분석했습니다. 잔해 물질의 겉은 미세한 먼지가루로 덮여 있고 안은 얼음으로 되어 있는데 유기화합물이 풍부했습니다. 지구의 생명이 탄생하는 데 시초가 된 물질과 같은 성분이죠.
There is an irony in these results.
이런 결과를 보면 참 재밌습니다.
Our interest in comets and asteroids is motivated partly by the danger they pose to life on Earth.
우리가 혜성이나 소행성에 관심을 갖게 된 건 지구의 치명적인 위협이 되기 때문인데요. 지금 보니 혜성이나 소행성이 없었으면 그 속에 있는 유기물도 존재하지 않았을 테고 지구에 생명이 나타나는 일조차 없었을 겁니다.
But it's quite possible that without comets and asteroids and the organic materials they bring, life might not have even started here in the first place.
혜성과 소행성도 다른 행성들처럼 특별한 존재입니다. 특히 지구에 대해 새로운 걸 알게 해주죠. 태양계는 천체들이 총알처럼 스쳐 지나가는 사격장과도 같습니다. 위험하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흥미진진하기도 하죠. 태양계 쪽으로 훅 하고 들어올 때가 있는데 이때 태양의 열기 때문에 혜성의 얼어붙은 표면이 녹으면서 많은 양의 가스와 먼지가 분출됩니다. 이천사 년 우주탐사선 스타더스트호가 빌트 투 혜성을 향해 위험한 여행을 떠났습니다. 초근접 촬영을 하면서 혜성 표면에서 분출되는 물질을 채집하기 위해서였죠. 스타더스트호는 우리에게 작지만 그동안 태양계에서 볼 수 없었던 새로운 세계를 보여줬습니다.
빌트 투는 둥글게 움푹 파인 자국들이 많습니다. 옆면이 가파른 크레이터처럼 생긴 그곳에서는 가스가 뿜어져 나옵니다.
Quite a trail. Near spec has a great view.
Safe on the ground.
스타더스트호가 마침내 지구로 돌아왔습니다. 탐사선의 캡슐 안에는 혜성의 먼지 입자가 들어있었죠. 그 중에는 태양계보다 더 오래된 것 같은 먼지도 있었습니다. 이런 먼지를 통해 우리는 태양과 행성, 지구의 생명을 탄생시킨 고대 성운에 대해 많은 걸 알아낼 수 있었습니다. 이에 반해 딥 임팩트 계획은 다른 방향으로 전개됐습니다. 템펠 원 혜성에 도착하기 전 탐사선은 두 쪽으로 분리됐죠. 한쪽은 혜성을 향해 곧장 날아가 혜성의 핵과 충돌했습니다. 부서진 잔해가 우주를 향해 연기 기둥처럼 뿜어져 나갔습니다. 다른 한쪽은 이 모든 걸 할 수 있는 소행성 종류를 연구하기에는 아주 좋은 대상입니다. 에로스와 달리 행성은 표면의 모든 지점이 거의 동일한 중력을 받습니다. 하지만 에로스는 모양이 불규칙적이다 보니 각 지점마다 받는 중력의 세기가 다릅니다. 그리고 에로스는 빠르게 회전하며 우주 공간을 굴러다니죠. 이런 모양의 천체 주변을 돈다는 건 쉬운 일이 아닙니다. 끔찍할 정도로 어려운 일이지만 소행성 탐사선인 니어 슈메이커호는 에로스의 표면을 샅샅이 살피고 광물 분포도까지 파악했습니다. 에로스는 암석과 금속으로 이루어져 있고 그 밀도는 지구의 지각과 비슷합니다. 탐사가 끝날 무렵 관제탑에서는 탐사선을 점점 더 에로스 가까이로 다가가게 해 에로스와 직접 충돌시킬 계획이었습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탐사선은 착륙에 성공했고 하강하는 동안 찍은 소행성 표면의 모습을 지구로 전송하기까지 했습니다. 탐사선을 소행성에 접근시키는 일은 사실 어려운 일입니다. 하지만 혜성을 상대로 똑같은 일을 하는 건 더 어려운 일이죠.
혜성의 기원은 태양계 끝자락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그 부분을 오르트 구름이라 하는데 우주선이나 망원경으로는 접근이 불가능한 곳이죠. 아주 가끔 혜성이 내부과 물 그리고 빙하에 의해 지워졌습니다. 그러나 달의 경우는 다릅니다. 달의 표면을 보면 운석구덩이, 즉 크레이터로 뒤덮여 있습니다. 강렬했던 포화의 기록들이 수십억 년이란 세월 동안 켜켜이 쌓여 있죠. 그 중에 가장 눈에 두드러지고 젊은 편에 속하는 크레이터는 티코입니다. 약 일억 년 전에 생긴 거죠. 천문학자들이 추측하는 바로는 당시 소행성대에서 충돌이 발생했고 그때 생긴 암석 잔해들이 우리 쪽으로 날아온 겁니다. 그중 하나가 달과 부딪혔고 티코를 만든 거죠. 지구와 충돌한 것도 있습니다. 그 일로 공룡이 멸종했고 지구 생명의 역사가 영원히 바뀌게 됐습니다. 소행성대를 제대로 볼 수 있게 된 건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부터였습니다. 미 항공우주국의 갈릴레오 우주탐사선은 목성으로 가던 도중 두 개의 소행성에 접근할 수 있었습니다. 첫 번째 소행성인 가스프라는 길이가 겨우 십팔 킬로미터밖에 되지 않았죠. 또 다른 소행성 아이다는 그보다 세 배는 더 컸습니다. 놀라운 사실은 또 있었죠. 작은 소행성이 마치 위성처럼 그 주변을 돌고 있었습니다. 비록 지나가며 본 모습이지만 소행성 탐사 계획의 시발점이 됐죠. 길이가 삼십오 킬로미터인 에로스는 지구에 접근하는 소행성 중에는 큰 편에 속합니다. 현재 경로상 지구와 충돌할 일은 없지만 어느 순간 갑자기 위협의 대상으로 변...
한때 우주를 텅 빈 공간으로 생각한 적도 있습니다. 항성과 행성, 위성만 있다고 생각한 거죠. 한때 태양계를 유순한 곳으로 여기던 적도 있었습니다. 생명이 등장하면 계속 조용히 성장할 수 있는 줄만 알았죠. 한때 멀리 보이던 하늘 속 세상은 직접 가야 볼 수 있다고 생각한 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멀기만 하던 세상이 우리 쪽으로 다가옵니다. 파괴력도 엄청나죠. 지구는 절대로 혼자가 아닙니다. 태양 주위를 도는 지구의 넓은 궤도를 들여다보면 다양한 크기의 소행성 무리들이 가로질러 지나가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발견된 가장 큰 소행성은 세레스입니다. 지름이 천 킬로미터에 육박하는 세레스는 허블 우주 망원경으로 볼 수 있을 만큼 커서 움직이는 모습과 뿌연 표면까지 관찰이 가능합니다. 세레스는 우리에게 위협의 대상은 아닙니다. 수십만 개의 다른 소행성들처럼 세레스 역시 소행성대에서 벗어나지 않으니까요. 소행성대는 화성과 목성 사이의 궤도 안에 존재하는데 태양계가 생성될 때 나온 암석의 잔해들로 가득합니다. 그러나 가끔 태양에 끌어당기는 힘이 아주 조금만 느껴져도 소행성은 궤도에서 빠져나와 지구의 공전 궤도 속으로 들어옵니다. 그런데 우리가 걱정해야 할 게 소행성뿐만이 아닙니다. 태양계를 지나가는 혜성이 마치 미사일처럼 다가올 수도 있으니까요. 그 뒤로는 먼지와 가스덩어리가 긴 꼬리처럼 따라붙죠. 혜성은 암석보다는 주로 얼음과 고체 상태가 된 가스로 이루어져 있지만 그 속도가 엄청나게 빠르기 때문에 충돌할 경우 그 파괴력이 소행성보다 훨씬 더 클 수 있습니다. 이 화면은 천구백구십사 년에 찍힌 것으로 슈메이커 레비 나인 혜성이 여러 조각으로 쪼개진 후 목성의 대기권과 충돌하는 모습입니다. 이후 태양계에서 가장 큰 이 행성에는 거대한 흑점이 생겼습니다. 그 흔적이 워낙 커서 지구 주위를 돌고 있는 허블 우주 망원경을 통해서도 볼 수 있죠.
For centuries, astronomers thought of the solar system as an orderly place where the planets, including Earth, quietly went about their business.
지난 수세기 동안 천문학자들이 본 태양계는 질서정연한 곳이었습니다. 지구와 같은 행성들이 조용히 제 궤도를 돌고 있었죠. 그러나 지금은 태양계가 우주의 사격장이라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Today, we realize the solar system is really more of a cosmic shooting gallery full of asteroids and comets that could threaten life on Earth.
수없이 지나가는 소행성과 혜성 때문에 우리의 생명이 위험하죠.
That's why exploring these objects is not just a question of science, but a question of survival.
결국 이런 연구는 단순히 과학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생존이 걸린 문제입니다. 아주 오래전 지구가 겪었던 충돌의 흔적은 지금까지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사실 지구가 겪은 충돌의 흔적은 대부분 바람